몇 개야? 아니 저 여덟 개고 전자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야?
네.
그럼 여기에 산소가 와서 공유결합 해야지.
네. 두 개. 결합.
그래서 하나 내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안 되죠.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안 된다 그랬지. 그래서 이런 경우 어떻게 한다 그랬어?
어, 네.
하나씩 더 내놓는다 그랬지.
네.
기억나 안 나?
나요,
정답.
교수님이 이거 공유결합할 때
두 개를 내서 결합.
공유결합할 때 단일결합 있고 이중결합 있고 삼중결합 있다 그랬어. 기억나 안 나?
나요.
그래서 단일결합은 많이 나오고 단일결합은 너무 많으니까 이거 외우기 힘들고 이중결합을 외우라 그랬지.
네.
삼중결합하고 이중결합하는 거 누구 있어?
탄소.
어, 그렇지. 또
산소, 염소,
네.
O2하고 CO2잖아. 어? O2가 산소랑 산소가 이중결합이고 여기에 지금 얘 산소하고 탄소가 이중결합이야. 자, 여기 봐봐. 산소는 6개, 6개야. 근데 일단 공유결합을 해야 돼. 비금속, 비금속이니까.
네.
모자라, 모자라. 근데 하나씩만 내놨어. 하나씩만. 그러면 여기 7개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하나씩 더 내야 돼. 지금 두 개씩 내놔야 돼. 그래서 두 개씩 내놓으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가 된다고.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가 돈다고. 이렇게. 누구처럼? 네온처럼. 아?
네.
네온처럼 됐잖아. 여덟 개, 여덟 개. 이거 안정해졌지? 그래서 산소들은 O2로 있는 건데 이 둘이 이중결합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냐?
네.
삼중결합은 누구야?
삼중이요.
질소라 했지 N2. 얘네들은 삼중결합해야 돼. 왜? 야 질소가 몇 번이야? 7번이잖아. 그 플러스 몇 개 있어요? 7개야. 전자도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이야. 여기에도 수소 있으면 야 수소 있으면 수소가 여기 와서 하나 붙고 여기서 하나 붙고 세 개 붙어 세 개 붙으면 어떻게 돼요? NH3 암모니아 돼가지고 안정해지지. 근데 수소가 없어. 옆에 질소밖에 없어. 질소밖에. 어떻게 할 거야? 지네들끼리 붙어야지 그럼. 어? 불안정하고 불안정하니까 지네끼리 붙겠지. 에?
네.
네.
어떻게 돼요? 하나 내놓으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밖에 안 돼요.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밖에 안 돼요. 여덟 개가 안 되네. 여덟 개가 돼야 되지 쟤네처럼. 그럼 어떻게 하면 여덟 개 될까?
어, 또 딴 생각하네 또 이거 또.
아.
집에 갈 때 됐어 지금.
한 개씩 더요.
몇 개씩 해줘.
공유.
하나씩 더 내놔 이게. 여덟 개 될 때까지 또 내놔.
네.
근데 지금 됐어 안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밖에 안 돼 또. 하나 둘 셋
하나를 더!
한 개 더, 하, 하나 더.
넷 다 여 일곱 개밖에 안 돼. 또 내놔야지 뭐.
하나를 더!
삼중.
어?
사주.
아니, 사중.
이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됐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됐잖아.
네. 어, 뭐야.
어,
여덟 개 되잖아 이렇게.
네.
근데 대신에 여기 전자쌍이 몇 개 나와?
여섯 개.
세 개 나오죠.
어, 뭐야.
여섯 개니까 두 개당 하나.
네.
음,
전자쌍.
아, 전자쌍.
쌍이 세 개 나온다고.
세 개.
네.
그래서 삼중결합이라고.
아.
아, 예.
알겠어?
네.
얘는 전자쌍이 몇 개 있어 지금?
두 개.
두 개 있으니까 이중결합이라고.
이중.
이중.
어?
응.
바로 볼게 아빠. 나머지는 다 뭐야?
삼.
단일.
단일결합이야. 왜 수소는?
단일.
단일, 단일.
단일결합이야. H 이거. 맞잖아. 전자쌍 하나밖에 없잖아.
예.
네.
그냥 그래.
네.
맞아요.
나머지는 다 단일이야. 어?
아.
네.
그럼 다시 봐봐. 니은. C 원자 두 개가 만나 C 분자 C2를 생성할 때 각각의 C 원자는 전자 한 개씩을 내어 공유결합 형성한다 했는데
틀렸어요.
맞아요.
C가 뭐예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틀려요.
왜요?
C가 산소잖아.
네.
전자 두 개씩.
C가 지금 산소란 말이야.
아, 아, 그렇군요.
전자 하나씩 내놔?
두 개요.
두 개씩 내놔. 그래서 이중이야. 알겠어요?
네.
오케이.
틀렸죠? 그럼 디귿은 A와 C의 화학결합으로 만들어진 화합물은 A가 뭐냐 지금?
어. A 금속.
금속이죠. C가 뭐야?
산소.
비금속.
아니 뭐래.
C가 뭐야?
비금속.
비금속이죠. 금속과 비금속이면 무슨 결합이라 그랬어?
그, 그 뭐냐. 그,
어,
전자, 아, 이온결합.
그 이온 결합.
이온 결합이야. 이온 결합. 양이온, 음이온으로 된 이온 결합들은 고체일 때 전류 흘러 안 흘러?
안 흘러요.
안 올라요.
얘네들 단단하게 결합돼 있어 움직일 수 없어서 이게 전류 안 흐른다 그랬지?
네.
예.
근데 얘네들이 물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
흘러,
오오오오오.
이 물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
앙변.
흘러요.
아니 뭐래. 이 흘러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온으로 된 놈들은 물에 들어가면 물이 무조건 이거 잡아당겨가지고 이게 떨어뜨려 놓는다 그랬지?
네.
이걸 뭐라 그래? 녹는다고 하지 녹는다.
녹아요. 네.
녹는다.
아?
네.
어려운 말로 하면 이온화 된다야.
이온화.
이화.
이러면 여기 물속에 이온이 있으면 이게 전류 흘러 안 흘러?
아, 흘러요.
흘러요.
흐르죠. 그냥 물은 전류 안 흐르는데 소금물은 전류가
흘러요.
흘러요.
흘러. 거기 양이온 음이온 있어서.
음.
아,
그래서 얘네들 이온결합 물질들은 고체일 때 전류 안 흐르지만 이게 물에 들어가 녹으면 전류 흐른다.
음,
그 얘기야. 둘 다 흐르지 않는다 했으니까 맞아 틀려?
틀려요.
틀리네.
음.
알겠냐?
네.
기역. 1번.
답이 그래서 몇 번?
1번이네.
자, 그럼 라스트로 15번만 한번 해봐요.
오케이.
15번. 선생님이 지우는 동안 한번 해봐.
네.
주기가 뭐예요?
아니, 이건 좀.
와.
어떡하지?
아,
부탁할까? 너 어디 갔다 왔냐?
주기가 껍데기 개수잖아요.
그, 그렇지. 근데 껍데기를 하지 말고 뭐, 껍질.
아, 껍질.
아, 껍질.
껍질, 껍질.
어? 껍질. 야, 껍데기, 야, 참.
아, 똑같은 거 아닌가?
저기 어디 가서 전자 껍데기 그러면 안 돼?
아, 네.
어? 아, 어디 가서 전자 껍데기 그러면 안 돼. 답을 전자 껍데기 이렇게 쓰면 안 돼?
아, 네.
어. 큰일 난다고, 전자 껍데기. 음. 야, 가만 있어봐. 껍데기를 쓰면 틀리나? 틀리겠지?
틀려요. 껍질이랑 껍데기랑 똑같죠.
어.
오, 뭐야.
자, 답 나온 사람 조용히 손 들어봐.
잠시만, 잠시만.
아, 왜 답이 없지?
잠, 잠시만, 14조?
왜 이렇게 답이 없지?
아, 저 그거 했어요.
잠깐만.
아, 너 보지 마.
답, 답이 안 나오지?
저 다 나왔어요, 저.
정답.
예!
하하.
아, 바보들 아니야, 이거?
좀 안 해. 음. 자, 자, 15번에 1번.
그쵸,
A는 3주기. 껍질 몇 개야?
맞아요.
하나, 둘, 세
세 개.
세 개.
개니까 3주기 맞죠? 얘는 하나, 두 개니까 2주기고, 얘는 하나, 둘, 세 개니까 3주기죠.
네.
네.
맞네요, 1번은.
예.
자, 2번. B의 원자가 전자수는 6개이다.
아, 뭐야.
네 개죠, 네 개.
네 개예요.
야, 씨, 최외곽 전자, 제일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
에휴.
이 중에서 화학결합하는 전자. 이거 자, 최외곽 전자가 얘 몇 개야?
네 개죠.
한 개, 얘는 네 개, 얘는 네 개야.
네 개. 네 개.
그럼 원자가 전자 몇 개야?
하나.
자, 여덟 개만 아니면은 얘네들
1, 4, 4.
네.
그대로.
전자 다 원자가 전자가 되죠?
다 똑같아요. 네.
네.
어, 똑같네.
1, 4, 4.
이거, 이거 여섯 개라 해서 틀린 거 아니야.
아, 그렇네.
아, 너무 똑똑하다.
야, 이걸 틀리면 안 되지.
아, 이게 제가 못 봤어요.
네, 저만 일찍 갈까요?
그건 아닌 것 같고. 자, 그 다음 3번. C는 14족에 속하는 원소이다. 자, 원, 이거 원자가 전자, 이거, 뭐, 이거, 이거 뭐라 그랬어, 선생님, 이거?
맞아요. 네 개요. 아, 뭐래.
원자가 전자수가 족번호 끝자리 수랑 같다 그랬지, 선생님이.
네.
네.
족보.
아까 얘기했잖아. 1족, 2족, 12족, 13족, 14족 이거 할 때 이 끝번호 숫자가 얘 뭐라 그랬어?
아, 예, 예.
얘 원자가 전자수랑 같다 그랬지, 18족 빼고는.
개수, 개수. 아, 어, 예.
네.
그러니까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14족.
네 개.
맞잖아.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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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4번 B와 C는 화학적 성질이 같다. 야, B와 C는 원자가 전자수 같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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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자가 전자가 뭐야? 얘네 화학적 성질 결정한다 그랬지?
성질, 성질. 예.
네.
에?
맞아요.
같아요, 같아요.
화학적 성질 결정해 원자가 전자수.
네.
음, 음.
에?
네.
맞는 말이에요. 음.
그 다음에 원자 번호는 B, A, C인데, 야, 이거 몇 개 있어, 얘?
금속, 금속. 작을수록.
몇 개 있어?
네. 어?
네 개.
야, 껍질이 지금 몇 개야?
아, 뭐야.
두 개니까 얘는 위에 이죽이고, 얘는 똑같은데 몇 개 있어?
하, 한,
3중.
전자 하나고, 얘는 네 개니까 얘가 더 많겠죠, 원자 번호가.
네.
예, 작은 거부터.
원자 크겠죠? 그럼 제일 큰 게 누구야?
C요.
C, 그 다음이.
A, B.
그렇죠. C가 제일 크고, 그 다음이 A고, 그 다음 B 순이. 쉬워, 어려워?
아, 너무 쉽다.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어요.
너무 쉽다.
야, 16번만 하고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답 나올 거야, 이거. 바로 나올 거야.
오케이, 오케이.
A 마이너 B 그 다음에 C 2 플러스라 했어 지금. 원자가 아니고
이거 뭐야? 이틀 뭐야?
얘는 A 마이너라 그랬어요 지금. 그랬더니 여기 전자가 지금 꽉 차 있네.
쌤, 저 구했어요.
잠깐만. 얘는 B는 원자 상태야. 그랬더니 여기에 바깥쪽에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네요. 그 다음에 C는
어?
2 플러스죠? 그랬더니 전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가 있고. 음. 자, 답 나온 사람. 땡, 땡.
예? 너무 쉽다.
예?
아, 오, 뭐야?
오, 쉽다.
잠시만.
아니, 그러면, 아, 오케이.
저, 잠시만. 타임, 타임, 타임.
그러면 저 알아요.
야, 얘네들 원자 상태일 때 한번 어떻게, 원자 상태일 때는
어.
한 개 빼요.
하나를 더해야지.
하나 빼면 되죠.
아, 뭐야? 빼는 거야?
얘는 원자고, 얘는 원자 상태일 때는
두 개.
더해.
여기 전자가 이렇게 두 개 있었던 녀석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쌤, 쌤, 그러면 약간.
삼죽이네. 얘는 요거 전자 하나가 없었던 애고.
아, 잠깐만. 그렇네.
그러면 기억.
3번, 3번.
A와 B는 같은 죽이다. A와 B는 전자껍질 두 개니까 같은 죽이 맞지?
네.
야, 딱 보니까 A가 누구야, 지금?
3번, 3번.
얘네, 플로린. 그냥 그래.
예.
이게 A고. 얘 누구야? B가 누구야, 지금? 여섯 개짜리.
네.
얘네, 얘, B. 어?
아, 3번이네.
C는 딱 봐도 여기 이게 딱 보니까 나트륨이네, 나트륨.
3번.
그래, 안 그래?
네.
아,
네.
그렇네.
아니다. 얘 두 개 나갔으니까 칼슘이네, 이거.
아, 칼슘이지.
마그네슘이네, 마그네슘.
마그네슘.
어?
네.
예.
전자 두 개 나갔으니까.
네.
그래, 안 그래?
네.
맞아요.
그럼 기억 맞아 틀려?
맞아요.
맞고, 니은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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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원자가 전자수 B가 몇 개요? 여섯 개고, 그 다음에 C가 몇 개야?
여섯 개.
두 개.
두 개.
두 개이지.
네.
세 배. 맞네요.
네.
그 다음 C와 A는 어떻게 결합해? 2 플러스
분자.
A 1 마이너 하니까 어떻게 결합해? 얘가 하나 더 있어야지.
네.
전하량이 같아야 되잖아.
예.
네.
그래서 이렇게 결합해야지. 그러면 C가 몇 개 하나고 A가 두 개니까 CA2 아니야?
네.
그래 그래요?
네.
예, 예.
맞잖아. 그리고 얘는 무슨 결합 물질이야?
오, 뭐야.
이거 양이온이야 음이온이야?
음,
음이요.
이건 비금속이고 얘는
음이.
예.
아, 어, 뭐야, 이거 맞잖아.
금속이니까 금속 비금속이면 무슨 결합이야?
아, 그러면 5번.
이온 결합 물질 아니야.
예.
5번이에요.
5번이요.
대안대야.
네.
대안대.
네.
돼요.
오늘 여기까지만 합시다.
오케이.
네.